체력과의 전쟁 시작된 프로야구 이 연전 체제.
음.
아, 그렇죠.
음.
이제 지난 주말부터 이 연전 체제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 이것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삼 연전 체제로 진행이 되다가 이 연전 체제로 전환되는 시점에, 그래서 이제 금요일 날 야구가 없었는데 도대체 지지난주부터 왜 없어요를 몇 번이나 얘기했는지.
어. 야구 왜 금요일날 안 해요? 혹시 폭염 취소인가요? 예? 어.
금요일 날 없다는 얘기를 그 이유를 몇 번이나 얘기를 했는지 몰라요. 예. 잦은 이동거리로 늘어나는 체력 부담이 변수. 팔월 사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 이 연전 체제. 이제 기아 타이거즈부터 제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동거리가 진짜
와, 엄청 어마어마하더라.
기아 엄청나던데요? 네.
전국 순회 공연이더라고.
미쳤어요, 미쳤어. 예.
와,
당장에 이번 주만 하더라도 이번 주에 어, 지난 주말까지 광주에서 게임을 치렀던 기아 타이거즈 선수단은 고척으로 이동합니다. 넥센과 두 경기를 치르고 다시 광주로 내려와서 롯데 자이언츠와 락 페스티벌 아직 남았거든요. 예.
음.
지난주에 락 페스티벌이 있었는데 어, 엄청났어요. 예.
그때 그 지략 대결이 아주 대단했다는 그 소문이.
지략 대결 조금 뭐 혹시 들으신 거 있으세요, 준모 형님?
음.
뭐요?
조원우 감독과 김기태 감독의 지략 대결이
지략 대결 락 페스티벌.
어, 장난
지략.
엄청났습니다.
아니었다던데?
사나이와 제갈량의 재림이었다고. 어마어마했다고 난리가 났어
음, 엄청났.
저 죄송한데요.
벌써.
예.
저희는 저희 내, 내부적으로 지랄, 지랄 대결이 지략 대결이 아니고 저희
아, 이건 오늘 저 아니
아니요.
내부적으로 지랄 대결이 있어갖고요.
아니요. 저희가 말씀드린 건 지략 대결인데.
아, 예, 죄송합니다. 저는 내부적 지랄 대결이 계속 있어갖고.
네.
아, 죄송합니다.
내부적으로.
예, 죄송합니다.
음.
서로 막 좌투수, 우투수, 좌투수, 우투수, 우타자, 막 대주자, 막 고의사고 막 난리도 아니었는데 아무튼 이동거리가 다시 이제 광주로 내려와서 롯데자이언츠랑 하고 다시 주말에는 인천으로 가서 에스케이 와이번스랑 해야 돼요.
난리가 났었죠. 음. 와, 너무 빡세다.
그 일정 좀 짤 때 고척하고 인천 좀 붙여주면 안 됩니까?
음.
<laughs> 굳이 서울에서 광주 다시 인천을 가야 되는 아주 지옥의 이동거리가 있는데 사실 이게 이동거리 문제는 지방팀에게는 굉장히 뼈아픈
음.
힘들죠.
문제거든요.
네.
정말 힘들어요.
아, 아 그러고 보니까 오른쪽에 전원이 이제 지방
아, 맞아. 음.
네, 네.
어.
예 있는 팀들인데 먼저 창원도 굉장히 멀거든요.
어, 그러네.
어, 저는 일단 월요일마다 서울에 올라오는 것 자체가 힘듭니다.
그럼, 그럼 쉬어.
네?
어, 쉬어, 쉬어.
형님, 그랬잖아.
어,
예.
쉬어.
예.
어.
온다 그랬잖아, 내가 아까.
수정님 여기에요.
그래, 그럼
이상하게
네.
쉬어도 돼.
힘들다며.
피디님 오기 싫답니다.
아니,
예.
네.
쉬어도 돼.
아니 이게 여기서 여기 오는 게 싫다가 아니라 서울에 뭐 창원에서 서울 오는 게 거리가 예,
예, 오기 싫. 안녕하세요.
네.
거리가 힘들다. 아, 너무 멀다. 그러니까 선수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예, 저는 이제 뭐 케이티엑스 타고 올라오긴 하지만 선수들 다 버스 타고 이동을 하잖아요. 경기가 끝나고 나서 아, 결국에는 이제 그런 거예요. 이제 이번 주 우리 엔씨 다이노스 보니까 어, 편하네요. 마산에서 홈 경기 쭉 하고 이제 대구로 잠시 이동해서 삼성 라이온즈와 경기 이렇게 하는데, 자, 아무튼 이번 주를 어떻게, 아, 이 그 뭐야, 아시안 게임 그 휴, 휴식기 전까지 어떻게 경기를 풀어가느냐에 따라서 어, 순위 변동이 좀 갈릴 것 같은데요. 우리 선수들 좀 체력 관리를 잘 해야 될 텐데, 아무튼 케이비오에서 이 이동거리를 짤 때 뭐 어떻게 짜는, 뭐 이동거리 형평성 있게 짠다고는 하는데, 어, 기아 타이, 타이거즈처럼 어, 이런 그 이동거리는 조금 손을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이제 본인도 이동거리가 굉장히 긴데 그래서 나올 거예요?
엄청나게 길어요.
안 나올 거예요?
저는 계속 나올 겁니다. 불러만 주시면 저는 뭐 걸어서라도 나오고.
아, 벌써 하차,
뭐야?
어.
철이 형에 이어서
아니 이제 그
예,
하차라고.
자리
하차하시라고.
아니 아니야, 나 하차 안 해.
자진 하차 선언 아니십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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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진 하차 선언 아니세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하차 안 해, 안 해, 안 할 거야.
예, 예.
여러분,
불방맹 일로 와요.
안 할 거야.
여러분.
네.
아,
안 할 거야.
어, 제가
이쪽으로 붙어요.
네.
오늘 좀 상태가 많이
우리 여기.
네.
좀 격한가 봐요. 지금 하차해라고 썼잖아요.
네. 네.
전 그게 해체로. 아, 나 참 미안하다, 얘들아.
위험한데?
내가 오늘 그게 하차가 아니라 해체로 보여. 나 그냥 해체했으면 좋겠어. 형이 지금 그래.
선배님께서.
형이 지금 그렇다.
와.
미안하다, 얘들아.
보고 싶은 대로 보시네.
어, 형 해체로 보인다.
아.
해체해. 아.
아니 이동거리가 너무 길면은 그 자리 노리는 그 인천에 사는 김종철 씨라고 있거든요.
아니요, 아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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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철, 아니 철이는 요즘 너무 좋아. 철이는 너무 좋기 때문에 어, 제가 여기까지 뭐 걸어서라도 네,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이규래 피셜 다음 주 행군으로 서울 와.
철이 형은 너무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규래 뛰고 행군.
오케이.
유광 전바 있고.
다음에 또 대구에서 오네.
아, 네.
불방맹이.
뭐 요런 거에 대한 뭐 이게 해결책은 없을까라고 요건 문제 있는데, 저는 이제 뭐 그 백사십사 경기지 않습니까?
예.
백사십사 경기면 각 팀당 열여섯 번이, 열여섯 번을 붙어야 돼요.
예.
붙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삼 연전을 이제 네 번씩 홈 원정, 홈 두 번, 원정 두 번 요렇게 해서 요렇게 치르는데, 차라리 이렇게 하지 말고, 예.
그렇죠. 예.
삼 연전을 그냥 다섯 번을 딱 하고요. 그 우천 취소된 거나 그 잔여 경기랑 그 이제 한, 한 경기 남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제 다시 편성을 해서 하는 게 좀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 제 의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대선 토론인가요?
그러니까.
<laughs>
아, 예, 저는 이제, 예, 저는 이제 좀 체력적으로 부담도 되는 것도 현실이고, 실제로 이제 삼성 라이온즈도 이제 지방팀이다 보니까 원래 보니까 또 부산에서 또 인천 갔다가 인천에서 서울 또 대구 이렇게 이제 일정이 잡혀져 있거든요.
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연전은 조금 선수들에게도 조금 무리가 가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예. 네?
그런데 이제 그 의견 자체 취지는 알겠는데 삼 곱하기 오로 얘기해서 다섯 경기를 시리즈를 하자고 해서 그러면 사실 홈 원정도 상대팀이 안 맞거든요.
그렇죠. 홀수가 되니까.
예.
예, 예.
그런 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상업적인 접근을 해주세요.
어, 뭐
그것까지는 생각을 안 한 것 같아요.
그런 거는, 그런 거는 뭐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뭐 니, 니 뭐, 니 원정 해라 하고 이제 남은 뭐 한 경기 남으면은 뭐
가위바위보 나왔죠?
지
가위바위보
편성해가지고.
마음대로 돼요.
예.
나왔죠?
지 마음대로.
와.
예, 가위바위보.
짱깨 뻥깨가 아닙니까?
죄송합니다. 예. 다 빠꾸었어. 가위바위보 다 빠꾸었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이연전이 예, 선수들에게도
아, 무, 무가 나 남자 무가 아닙니까?
야구도 이런 거 해.
예.
코인 이런 거.
예.
코인 튀겨.
아, 선수들에게도 뭐 이런저런 뭐 얘기를 들어보니 이 연전이 좀 많이 빡시다고 기사를 보니까.
아, 어떤 선수가?
예. 아니 그 어떤 선수가 아니고 그 기사를 보니까 뭐 선수들이 뭐 불만이 많다, 뭐 선수들이 뭐 힘들다, 뭐 날도 더운데 뭔 이 년 전이냐, 뭐 이런 선수.
아, 예. 아, 좀,
이 년 전 발음을 조심해 주세요.
아, 아, 이, 이, 아, 이 년
발음을.
아, 발음을 조금만 조심해 주세요.
전이냐, 이, 어, 이 년, 어, 예, 이 년
예.
야, 오늘 막 할까 우리?
전이냐 그러면서.
야, 오늘 그냥 야, 나, 야, 나래 잠깐 미안한데 좀 나가 있으라 그러고 막 할까 그냥?
편하게 할까요, 진짜? 오늘 막 한번 해봐, 진짜로.
아, 나 진짜 막 하고 싶은데 막 할까?
우리가 지략 대결을 해야 됩니다. 예.
네.
예. 자, 그럼 또 대전에서 온 건 아니지만 수원에서 온.
네, 뭐 저는 이제 다음 주는 좀 괜찮아요. 잠실에서 한번 이제 두산하고 만나고 이제 넥센 대전, 케이티 대전 뭐 이렇게 하긴 하는데 사실 뭐 이 연전 전에도 호잉 선수가 이제 이 무더위에 쓰러져서 이제 링거를 맞아서 며칠 또 라인업에서 빠지기도 하고 그리고 또 헤일 선수가 왔다가 바로 고열 증세로 예, 이
음.
어.
무더위에 깜짝 놀라가지고 고열 증세로 또 이제 뭐 로테이션에서 빠지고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사실 삼 연전을 이렇게 돌아도 너무나 더운 이 더운 날씨에 선수들이 쓰러지고 뭐, 뭐 김재환 선수 토했다고 뭐 하기도 하고 뭐 그런 얘기가 들려오고 있는데 이제 이 연전이 되면서 이제 지방팀들은 거리도 많아지고 날씨도 더워지고 이 얘기가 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저도 팬들하고 그래서 이거를 그럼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냐, 백사십사 경기를 뭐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얘기를 했는데 보면 이 연전 같은 경우를 뭐 아예 초반에 하는 건 어떠냐 뭐 이런 얘기도 하기도 하고
음. 맞아요.
덜 더울 때, 덜 더울 때.
좀 덜 더울 때 뭐 그렇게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뭐 이제 뭐, 뭐 여러 가지 뭐 엔트리를 뭐 한 명 정도라도 더 늘려서 좀 또 수월하게 또 선수들을 좀 쓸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사실 좀
그게
<laughs>
아니, 여기서 방송을 하자 그랬는데 말이오.
진짜?
아니, 사적으로 친해서.
형님 그냥 막 하시죠.
야, 나 일어나.
네, 그냥 막 하는, 그냥 막.
사적으로 친해서. 아, 그럼 다 나가.
자, 감독 수고하셨습니다.
어.
예.
나 갈 길
나가.
야, 감독님 오늘 쳐보셔.
머니까 미리 가야겠어.
진짜 끝나 그래. 진짜 끝나 그래. 저 놀래갖고 뭐야 끝난 거야? 그러면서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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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 정말
카메라.
예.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극대노야, 진짜로.
극대.
성급했네요, 제가 진짜. 어, 뭐 무슨 얘기까지 했지? 어, 뭐 그래서 뭐 이런 방안들은 어, 뭐 방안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사실은 조금 벼, 이게 경기 수만 늘리고 변화된 건 없다는 게 좀 문제인 것 같긴 해요.
한 명을 더 늘리는 게 어떨까?
또 이걸 잘 좀 헤쳐나갈 수 있는 뭔가 방안을 좀 마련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왜냐면 팬들도 무더위에 경기를 보러 오는데 선수들이 또 이런 이연전이나 더위 때문에 또 본인의 또 전력을 베스트 모습을 못 보여주면 또 아쉬운 부분이니까요. 요런 거에 있어서는 좀 해결책이 필요할 것 같다.
음, 음.
캐스터님?
저 죄송한데요.
네.
지금 두 분이 아까 막 눈으로 막, 어, 뭐, 뭐 이지랄 했잖아요.
네.
저, 제 방송에 정말 매너 좋으신 분이 계세요.
네.
네.
예, 근데 그분이 딱 한 글자 쓰셨어요.
아, 어,
퇴. <laughs> 누구는 여자친구 그러더니 누구는 여자친구 없나 그러더니 퇴.
아, 정말.
혼자네, 혼자. 이분 혼자시네.
죄송합니다.
네.
장난, 장난치신 겁니다, 이분.
예.
예.
자, 그러면 마이크를 일침왕 우리 준모 형님에게 넘겨보겠습니다.
혼자시네.
그, 지금 메이저리그는 더 더운 지역도 있고
음.
맞아요.
그리고 더 이동거리가 멀지 않느냐.
그렇죠.
근데 일단 메이저는 걔네 전용 비행기가 있잖아요.
네.
네.
전용 비행기가.
예.
그리고 얘네들은 삼 연전도 있지만 사 연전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얘네들은 우리보다 게임이 열두 경기인가 더 많아요. 백육십육 경기인가 그래요.
네,
두
예,
백육십이 경기가.
경기.
두 경, 두
네.
예.
경기인가? 그리고 걔네는 구단들도 서른 개 구단이니까. 근데 우리나라 입장에서 솔직히 저는 백사, 백사십사 경기는 솔직히 저는 좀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힘들어.
어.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저는 게임 수를 줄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다.
음.
안 돼요, 형님. 우리 방송 한 경기라도 더 해야지.
안 돼요, 안 돼요. 그거는 우리 형 비시즌 너무 길어져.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경기를.
뭔 소리 하는 거야.
방송을 한 경기를 더 하셔야지. 그 애들이 다 이제 크는데.
그럼. 어, 형 태권도 학원 하나 더 보내야 될 거 아니야.
가족은 건드리지 마.
네.
알았어, 새끼들아. 야, 니들 오늘 나 그러지 마.
백육십이 경기 해야죠, 형님. 뭔 소리 해야죠.
알았어.
물어.
네.
왜, 왜 지랄이야.
백 일 정도는 해야지.
알았어.
음.
이게 조금 뭐야.
아무튼, 알았어. 아, 그, 뭐, 그것도 방법이거니와.
예, 예.
두 번째는 우리 아까 나래 말대로 연전을 갖다가 앞에 좀 일, 일정을 사월달, 오월달에
네, 예.
그러니까요. 예.
연전을 좀 먼저 하고 삼 연전을 뒤로 한다든가.
아, 그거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 아까 불방맹이 얘기도 사실은 저는 그것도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네.
홀수로 한 경기만 줄여도 삼 연전씩 다섯 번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한 경기만 팀당 지금 열여섯 경기니까. 근데 예를 들면 올해 케이티가 홈 경기를 한 번 더 해. 그러면
맞아요.
예.
엘지랑은 내, 내년
음,
예, 예,
시즌에 엘지가 홈
음,
예, 예.
경기를 한 번 더 하고 한 경기만 팀당 한 경기만 줄여도 그 뭐 이렇게 연별로 이렇게 홈 원정을 한 번씩 돌아가면서 전 그것도 방법이지 않겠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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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거는 충분히 생각을 좀 하면 충분히 저는 솔로몬의 지혜를 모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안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어, 한 경기 정도는 뭐.
맞아요. 음.
맞아요.
그 케이비오가 잘못하고 있지 않느냐 또.
뭐를
케이비오 왜?
아, 이 케이비오,
케이비오 왜?
와, 이상한 컨셉까지 다 나왔네.
케이비오, 케이비오가 맞습니다. 예.
맞, 맞아요.
혼, 지금
예.
케이비오가 잘하는
아, 나 오늘
혼세마,
케이비오가 잘못했는 게 맞습니다.
다 싫어 그냥.
예.
야, 나 오늘 다 싫어.
맞아요.
컨셉 청소기야.
왜?
다
야, 나 오늘 다 싫어 그래.
혼, 혼세마왕이야,
빨아들여.
야, 새끼야, 나 오늘 다 싫어 그래.
혼세마왕.
결국에는 케이비오다.
아, 다 하지 마 오늘.
예.
나 다 싫어 오늘.
오늘 썰전도 안 해요?
뭐 다 안 해. 다 안 해.
배, 배그도 안 하세요?
배그 어저께 나 수류탄 만들고 다녔어. 어저께. 다 하지 마 다. 다.
아,
자, 그러면 지똥민.
이게 사실은 뭐 항상 언제나 그랬듯 여러 가지 방법들이 항상 나와요. 근데 뭐 케이비오에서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해서 뭐 이 규정을 바꾸겠다, 뭐 경기 수를 늘리겠다, 줄이겠다, 뭐 이런 얘기가 없는 거 보면은 그냥 연도에 매년 이렇게 이동거리가 항상 이슈가 되는 거잖아요, 결국엔 서로가.
음.
그럼 뭐 올해 뭐 두산이 적고 기아가 많았다. 그럼 내년엔 또 반대로 뒤집어 엎고 이런 식으로 좀 해야 되는데 사실은 그게 힘든 게 수도권에 네 팀이, 아, 다섯 팀이 몰려 있고 이제 지방팀이 절대적으로 불리한 거는 사실이에요.
그렇죠. 어.
근데 항상 좀 보면은 그걸 어떻게 제가 저도 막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한번 짜보고 내가 한번 이렇게 짜보고 이걸 막
<laughs>
그걸 왜?
해봤어. 궁금해서.
그런 거 되게 좋아해.
근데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해.
그런 거 짜는 거 되게 좋아해.
어.
고대 나왔잖아.
예.
아니 내가 이런 거 막 짜봤어.
아우 진짜? 어, 어 민족 고대 나왔어요.
근데 안 돼 이게.
너 부산고등학교 나왔어? 너 부산고등학교 나왔어?
아이 왜 그래? 아, 이 형 오늘 이상해.
혼세마왕이야,
어,
너 오늘
혼세마왕.
대박이야. 나
부산고등학교 나왔어?
아니 우리
무서워.
부산고 고대 출신이야?
눈빛 한 번 했다고 막 그러더니 이렇게 <laughs> 우리한테는
부산고 고대 출신이야?
오, <laughs>
그러면
아니구나.
괴롭히지 마요.
어.
무서워요. 근데 이게 나올 수가 없어요, 결국엔.
결국에는.
음.
왜냐하면은 지방팀들이 서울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일정과 이 너무 복잡해요.
그치.
그래서 저는 이거를 최선의 방법은 어쨌든 경기 수를 줄이는 게
음.
음.
경기 수를 줄여서 삼 연전 체제로 가는 게 제일 맞지 않나 싶어요.
근데 경기 수를 줄여야 된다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실 이게 이미 산업이잖아요. 큰 산업. 이거
음,
그렇죠.
예.
가지고
케이비오
그렇죠.
직업으로 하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리그에서는 줄이고 싶진 않을 거예요.
어.
아니라서 그렇다 보면은 중계권이나 또 중계,
그렇죠.
그렇죠.
중계소 사실 한 경기가 줄어들면 사람을 덜 쓰는 거고 그렇게 되면 또 누군가는 일자리를 또 잃게
광고 문제도.
음.
되는 거고 또.
아까 왜 우리 나래 아 그 나 자꾸 본명 얘기해서 그런데 <laughs> 제가 버릇이 돼요. 죄송해요.
장 하나.
아, 장하나가 엔트리를 늘리는 것도 방법이지 않느냐
예.
음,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건 구단들이 싫어해요.
그러니까 그것도 돈이 들어가니까.
그럴 거예요. 돈 들어가서.
연봉, 연봉,
예, 맞아요.
음, 맞아.
연봉, 예, 연봉.
결론은 케이비오는 돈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케이비오가 게임 수를 못 줄이는 것도 입장 수입이
음.
돈 때문에.
그러면 줄어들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구단에서는 엔트리를 늘리면 선수들의 연봉이 또 올라가야 되니까 그것도 그것도 싫은 거야.
음. 맞죠? 음.
그러니까 이게 결국 우리 그래캐스트 얘기대로 결국은 뭐든지 그런 뭐냐 이 돈으로 귀결이
돈이에요, 돈.
맞아.
되는 거예요.
네.
결국은. 그러면 팬들만 불편하고 선수들은 선수들대로 불만은 늘어나는 거고.
음.
그러니까 이게 악순환이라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가 서로를 좀 배려하고 양보를 해야 되는데 팽팽하다는 거예요. 예.
근데 두산은 이제 될 팀인 게 이번에 일정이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근데 구월은 또 전국 순회예요.
음.
네,
어.
괜찮아.
팔월은 이렇고 구월은
승차를 삼십을 벌어놨는데 전국 순회 콘서트 한번
그러니까 그건 뭐 상관없지.
그래도 뭐
해야지. 그래.
여유로워요, 사실. 네.
아, 얄밉다.
얄미워.
예.
연패하고 웃는 건 지캐밖에 없죠.
그리고 지금 이 이연전, 이연전에 대한 이야기가 더 나오는 게 지금 뭐 기록적인 폭염이잖아요.
일 분 선수 다섯 명을 빼요.
그렇죠.
이 폭염에 그리고 경, 그러니까, 어, 경기 취소까지는, 경기 취소도 사실 생각해 볼 수 있죠.
음.
날이 그렇게 너무 덥다면 야외에서 계속 있어야 되니까 보시는 분들도 괴롭고 하는 선수들도 너무 괴롭고 그러면 아니면 시간만이라도 좀 뒤로 미루면 어떨까?
어.
그럼 또 뭐 그것도 뭐 차편 때문에 안 된대요.
아, 그러면 너무 힘들어질 것 같은데.
뭐 차편
팬들이 뭐 그것
네. 안
그리고
때문에도 어렵고
그래도 지금.
근데 저는 그거는 핑계라고 생각해요.
그럼 대구는 맨날 취소하냐
예.
어.
뭐 이런 얘기 있고.
시간 삼십 분 늦추고 한 시간 늦추잖아요. 그래서 가실 분들이 안 가실 것 같아요. 다 가세요.
그건 뭐 그렇죠. 예.
네, 저는 그거는.
어.
음.
근데 시간 뒤로 미루는 건 저는 큰 효과는 없을 거라고 봐요.
그 뭐 땅에 어차피 지열이 올라와서 또 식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크게 차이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팬 여러분들은 반대 여론이 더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경기
어떤 거를 반대하는?
뭐?
취소에 관해서는.
그냥
폭염, 폭염 취소.
예, 경기는 그냥
해야만 해야 된다는 입장이 더 많긴 해요.
어.
어, 하는 게 좋다.
음.
예.
어차피 나중에 가면 또 추워서 안 할 거잖아요.
예.
근데 저는 리그를 좀 중단하는 거는, 그래서 내년에는 올스타전을 한참 더울 때 치르는 걸 지금 검토 중이라고 하잖아요.
아, 근데 대구 날씨.
그럼 내년도서부터는 올스타 브레이크가 일주일로 늘어날 거예요.
어, 그런 건 좋네. 일주일이에요.
아, 좋다.
그래서 저는 그거는 대찬성이에요.
맞아요.
대찬성.
지금 준모 형님께서 그때 일주일 동안 쉬실 수 있어서 대찬성은 아닌 거죠?
어, 이런 얘기가 있었죠.
뭐죠?
아까 우리 지캐가 좋은 얘기를 했습니다. 왜 이번 주에는 금요일 날 게임이 없습니까? 야구 보고 싶은데 금요일 날 게임이 없을까? 많은 질문을 받으셨다 그랬죠.
네네.
저는 이런 답변을 드렸습니다. 이번 주에 금요일 날 게임이 없는 건 엘지 트윈스가 게임이 있으면 육 패를 해야 되는데 일 승을 거른 거다. 그렇기 때문에 엘지의 육 패를 막기 위해서 케이비오에서 경기를 여섯 경기에서 다섯 경기를 줄인 거다.
네.
음.
다음 주에 꼭 보십시오. 정확 정확하게 오 패를 합니다. 그럼 우리는 일 승을 번 거예요.
아, 벌었다.
나이스! 그래서
벌었다.
아.
정확하게 오월이에요.
긍정의 마인드.
기적의 수학자.
아, 아,
어.
안준호.
마이너스 십일이 될 게.
아,
그럼요.
마이너스 십이 됐습니다.
어? 마이너스 일이 될 게 오월에 딱 멈춘 거 아닙니까?
네.
케이비오에서 엘지에 대한 배려.
야.
야,
아, 지금 뭐 난리 났어요, 채팅창. 오늘 뭐, 뭐 난리 나셨다고,
솔로몬이래요.
그 계산법에 정말 부럼을
캐스터님 아내 방송이라고.
아, 당연하죠.
탁 치고 갑니다. 예. 아.
저는 그 지난주 썰전에서 딱 예언을 했습니다.
아.
지난주 썰전에서.
아, 부럼을 쳤다고. 부럼을.
정확하게.
<laughs> 예. 그 레리온 선생님, 이거 뭐 스탯으로 가능합니까? 요, 요 얘기.
아니, 아니, 아니요. 네. 아니, 근데 사실은 어떤 뭐 일정이라든 이동거리들이 이제 좀 뭐 불편하다 이렇게 얘기를 뭐 수도권 구단 속에서 좀 많이 나온 이야기가 더 나온다고도 해요. 근데 사실은 엄밀하게 공정하게 하려면 어 지방에 있는 구단들을 조금 더 배려해 주는 게 사실은 더 공정한 거잖아요.
음.
예. 그래서 그런 측면도 공정하게 할 거면 아예 그냥 제대로, 예. 어, 그런 식으로 좀 공정하게 했으면 좋겠고, 아까 뭐 앞에서 이제 이야기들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에 이제 비행기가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들이 이제 빨리빨리 뜰 수 있는 위치에 있어요.
예.
근데 국내도 이제 시도를 많이 해봤다고 하잖아요.
아.
예, 근데 이제 김포까지 가야 돼. 짐을 실어, 버스에. 버스를 타고 김포를 가. 김포를 가서 짐을 또 그 비행기에 실어. 예, 그래서 내리면 또 이제 공항 가서 내리고 또 이게 더, 더 힘들다는 거예요, 선수들이.
부산도 딱 부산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공항이.
그렇죠. 예, 선수 숙소까지 또 가야 되고, 그래서 뭐 젊은 선수들은 계속 짐 날르고 그게 더 힘들대요.
예.
그래서 뭐 이동거리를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딱히 별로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 채팅창에 테디윤 사십 대인데 피부가 정말 좋네요.
아, 사십 대입니까?
야, 오늘 그냥 가자!
사십 대?
야, 형이랑 가자, 그냥.
마디윤 아닙니까?
아, 아, 진짜
그냥 가자, 형이랑.
마흔 살의 테디윤.
사십 대예요?
테디야, 미안하다.
네.
아, 형이랑 가자. 오늘 아닌 것 같다.
아니야, 근데 아, 아이돌 해도 될 것 같다고.
오늘은, 오늘 아닌 것 같다.
어.
대수야, 미안하다, 오늘. 형 먼저 갈게.
예.
테디윤 데리고 미안하다.
예, 아, 괜찮습니다. 예, 편안하게 하십시오.
아니, 미안, 갈게, 형.
예.
누구야?
아, 지금 기아가 진짜 사십 대예요.
싸움 잘하냐?
이렇게 묻고
싸움 잘하냐?
싸움 잘하냐?
있어.
싸움 잘해?
<laughs>
누구야?
진짜 사십 대인가요?
아, 나도 대화명을 처음 보시는 분이라 미안해, 근데.
네.
나 거짓말 아니야.
아, 이십 대 같아 보인다고 사십 대인데.
어.
어, 다시 사십 대라고 난리 났네.
그러니까 이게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프로 야구도 결국 자고 하는 거고 선수들도 이제 물론 먹고 살자고 하는 것이지만 이게 날이 덥고 이동거리가 너무 이제 지나치다면은 이게 좀 순리대로 잘 조정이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일 년마다 좀 뭐 어떻게 보면 홈 경기를 덜 치른다는 건 여러 가지 의미로 손해죠.
음. 음.
그러나 돌아가는 것도 역시 방법인데 좀 더 머리를 맞대고 이번에 일본에서 한번 뭐 단장들끼리 모였다고 하죠.
일주일, 일주일.
그렇죠, 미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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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를 맞대고 정말
그때 강승호와 문광은이
내가 맞아. 트레이드가 됐어.
어, 어.
사탄의 게임에 넘어가서
그 사탄의 게임 잠시 후에 알아보러 가기 전에 별풍선
주여!
아유.
감사 인사의 시간을 <laughs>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예.
여러분들의 이 소중한 요 또 후원이 있기 때문에 이 방송 그리고 또 저희가 방송을 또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규래 캐스터부터 알아보죠.
네. 아, 항상 저와 함께 해주신 우리 다이노스 팬들 때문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번 시즌은 네, 우리 엔씨 다이노스 마지막까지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이겨주라 꽁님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걸어서라도 올 겁니다.
그리고 야, 지금 뭐 한참 적고 있고 뭐 뭐고 뭐.
꼭. 어, 오, 오, 포포냉국이님 그리고 반방님 감사합니다. 네, 아유.
예, 예. 그 뭐 계속 또 들어오면은 또 계속 말씀해 주시고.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지금 아, 옆에 그 뭐 무성 영화도 아니고.
나중에 마지막까지 보내드릴게요.
<laughs> 아, 지금 뭐 내비게이션
오, 어마어마하다. 와.
야, 역시 뭐
보고 아니면은 그
와.
다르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장난 아니다.
무슨 콜 들어온 것 같아요.
저는 처음, 어, 저,
주문 콜 들어온 것 같은데.
홈쇼핑 아니야 저거? 숫자 누르면서?
저는 오늘 방송 전에 백두산을 탔다고
해피콜인데?
티맵 아니에요.
하길래 저는 진짜 백두산을 간 줄 알았어.
그게 아니고 저 새끼 지금 사채놀이 하는데 사채놀이 하는데
예.
아닙니다.
보자 보자 어, 어, 이자가 얼마고 막 이거 이거 같아.
와, 두 판 좀 갖다 주이소.
뭐야, 이거?
택시 콜 아저씨
어떻게 할 건데?
저, 사, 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같다고. 예. 어, 지금 뭐 한참 적고 있는데.
마, 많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좀 나중에 제, 제, 제,
<laughs>
나중에
한 개 한 개
아닙니다.
하면 돼, 나중에 하면 될 것 같아.
쟤 나중에 해라 쟤 나중에.
나중에 하면 될 것 같아.
자, 예. 그럼 다음에 장하나 먼저 할까요?
어.
포토샵 아니야 저거?
어, 저 또 브이투 우리 오빠께서 오백 개 선물, 그리고 지키비님이 이백 개, 우리 나리 피디가 열다섯 개, 우리 루키님이 장하나풍으로 팬가입 고맙습니다.
야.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지아케.
어, 머피님이 네 개, 오도리 이십사님이 백오십삼 개, 그 다음에 개두사님이 백 개, 서영 누나가 백 개, 홀링 누나가 백 개, 백오십삼 개, 미라클 형님이 삼백 개, 순중 형님이 천 개, 런도이트님이 천 개 고맙습니다.
야.
몇 개요?
어, 그리고 브이식스 함덕주님이 또 삼백 개 고맙습니다.
와.
몇 개요?
한 개?
아니,
천 개가 막 들어와?
아, 아, 매, 아, 매체 다 적혀있네.
남캠.
지캐방이 잘 안 알려져서 그렇지 어마어마해요. 예.
대기업이에요, 지캐님 방이
어.
어,
사실은.
근데 대기업이면 뭐합니까?
금시초문인데.
지금 목을 가눌 수가 없어요, 사람이. 예. 거의 <laughs> 예, 죽어가고 있어요.
목 디스크가 걸렸어요.
아무튼 그래도 이렇게 후원해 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다음에 레리운 선생의 방은 항상 아이디가 또 이제 기대가 됩니다.
아, 오늘은 뭐 별게 없네요. 네, 우리 폴님께서 오십 개, 우리 백구 개죠. 우리 트랙님이 삼십 개, 우리 다령님이 열 개, 스카님이 테디운 등번호 스물두 개, 그리고 풍류님이 어제 이제 이십 대 영으로 지고 있으니까 한 점만 나면 오백 개를 내가 내일 싸주겠다.
예.
참 착하신 분들이죠. 네, 어제 두 점 나가지고 그래도 큰 선물 오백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아, 소박하시오?
그러니까 참 어제 케이티가 어려운 경기 했는데, 예, 그리고 또 미션 해주시고 이렇게
소박하시오? 음,
음.
지켜주시는 팬들이 더 참 의미가 있죠. 예.
음,
평소에는 이제 인사를 드리는 시간이 이제 많이 없는데 오늘은 좀 충분하게, 예, 해주시죠.
아, 예, 예. 아, 저는 최근에 너무 감사한 게 타팀 팬 여러분들이 조문풍을 많이 사주시고 <laughs> 심지어는 그 우리 직회방에도 열혈 회장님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허슬 두사님이라고
어.
음.
계세요.
어.
그 허슬 두사님이 제 방송도 열혈이신데 들어오시는 첫 인사가 전 언제나 안 선생님을 응원합니다. 이게 첫 인사예요. <laughs> 오늘 안 오셨는데 아, 늘 감사합니다. 오늘 오래간만에 우리 용이아찌님도 천팔백칠십칠 개, 지라리 지라리 풍년중님께서
와우.
와,
팔백육십이 개, 천팔백십팔 개, 올레님이
야.
와.
팔십팔 개,
역시 대기업은
와우.
올레님 백팔십팔 개, 훈이님도 어, 백팔십팔 개, 그 다음에 새로 이렇게 그 가입해 주신 분 모래모님이 백 개, 플레이볼님 백 개서부터 많이들 주셨는데 늘 저희, 예, 저도 열심히 하겠고 저희 비제이 분들 예, 다들 열심히 하시니까 많이들 응원해 주시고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르다.
감사합니다. 늘 감사합니다.
음, 네. 아니, 나는 사 승 일 패 해서 와 좋다만 어떻게 된 거야? 내 방.
아, 렉 걸린 거겠죠. 새로 고침 해봐요.
아, 그렇지. 잠깐 렉 걸린 거죠?
어, 새로 고침 해봐요.
예.
아, 여기 지금 빨리 읽고
아까 뭐
아, 네,
싶어서.
올라갔더만.
아, 저, 몇 개 없습니다.
아까 많이 올라갔어.
아니,
아까 많이 올라갔어.
아이, 아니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내가 먼저 읽어야 되겠어.
몇 개 없습니다. 예, 전부 다. 예.
예. 순둥님이 또 브이 십이 개, 유홍님이 브이 십이 개, 또 희동아버지 형님의 예, 사팔육 또 꿀 떨어진다고 고맙습니다. 이명기아님이 또 백 개, 구령불패님 백 개, 염다님, 버나디나풍, 조그만 너구리님, 버나디나풍, 리겔님 또 열 개, 그리고 김대희 세븐까지. 아이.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최고의 시간일 것 같은데요.
아, 아, 아.
아, 아닙니다.
끝난 게 아니구나.
예.
쇼타임!
와우.
아, 자, 우리 음바페님 두 개, 우리 지대누님 백 개, 삼순이님 하나뿐인 빠따게 감사드리고요.
쇼타임.
롯데 일팔사 개라고, 예, 그, 예, 예상, 예상, 아, 예상 시그니처입니다.
하나뿐인 빠따개는 몇 개예요? 아니 그 나한테 부드럽게 얘기할 필요 없어요.
예. 롯데 중동님 또 십팔 개, 삼민호님 한 개, 지방맹이님 열 개, 시방맹이님 한 개, 나무방맹이님 한 개, 귓방맹이님 한 개, 또다시 지방맹이님 열 개, 또 있습니다. 귓방맹이님 오십 개, 또 불빵댕이님 열 개, 순이 누나님 또
아, 빵땡이.
방맹이 시리즈네.
백 개, 네.
너 방송 정체가 뭐냐, 너?
최강 라이온즈님 또 열 개, 아, 다섯 개, 음바페님 또 열 개 감사드립니다.
아, 아 진짜 웃긴다.
네.
저,
아,
어,
어, 우리
저, 저
센스들이
아,
마지막으로 한 번만.
있으시네.
네네, 뭐
아, 아,
자, 아, 또
추가하셔도 됩니다.
우리 또,
아,
마루 일이님 삼삼칠 개 감사합니다.
아우,
아,
아,
아, 우리, 아, 아, 보이토 오빠가 또 기죽지 말라고 오백 개를 또 선물해 주셨어요.
장하나방도 추가로.
아이.
와,
아,
감사합니다. 정말.
자,
훈훈하네요.
네, 진짜로 다 같이 일어나서 인사 한번 하시죠.
아, 좋습니다.
네, 아유.
여름에 이게 다들 요즘 경기도 어려운데
어, 너무
맞아요.
너무
너무 어려운데
감사합니다.
받으면서 참 죄송하고 감사하고 그래요.
이렇게 별풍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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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때문에 저희가 또 열심히
고맙습니다. 예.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저희가 에어컨 틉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거 참 분위기 좋은데 참.
나이 먹어서 그래요, 마흔이라. 예.
뭐 야, 자연스럽게 야자하는 거야 지금? 자연스럽게 야, 아, 참 말튼 거야?
어,
말을 슥 놓네.
사십 대면 뭐 다 거기서 친구요.
아, 그 친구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안씨, 안씨, 윤씨 하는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안씨, 윤씨.
나 자리 좀 만들어줘.
안씨, 어, 어, 어.
여기 못 앉겠어.
사십 대면은, 예.
진짜 불쌍하네.
예.
오케이.
아,
아니 아까 그 메이크업실에 들어오는데 테디온 선생이 들어오자마자 아이고 하면서 뒷짐을 이렇게 항상 쥐고, <laughs> 쥐고 와요.
안녕, 뭐 이런.
아,
그래서
뭔지
시그니처 인사.
아니에요.
알아, 뭔지 알아.
예.
어 아이고 하면서 이렇게 뒷짐을 아재처럼 항상 쥐고 오는데 예.
음. 아닙니다. 그런 적 없습니다.
아, 촉촉하게 젖었구만, 이거?
음.
어. 자, 악마의 꼬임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 그럼 지금 알아보러 가죠.
아.